칠십오 쪽에 십사 번 문제 한 번 더 보겠습니다. 원점을 지나는 원점을 지나는 곡선 y는 fx 위에 임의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 이렇다. 그럴 때 함수 gx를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써라, 이런 얘기예요. 음, 접선의 방정식을 구한다 하면 y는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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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p에서 접선의 방정식 이렇게 구하죠. 우리는 y-fp, f prime p, 그렇죠? 그 다음에 x p 이렇게 아마 구했을 겁니다. 이 구한 결과가 이거다, 이런 얘기가 되겠죠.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, 이런 얘기네요. 결국은 이 주어진 식에서 기울기인 p 플러스 일이, 즉 여기서 따라서 f prime p가 p 플러스 일이다, <clears throat> 이런 얘기죠. 우리가 익숙한 모양으로 바꿔주면 p를 x로 바꾸면 f prime x가 x 플러스 일이구나, 이런 뜻이 되겠죠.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해볼 수 있는 건 무슨 뭘 해볼 수 있느냐. 아, 원래 에프엑스는 이걸 적분한 이분의 일 x제곱 x 플러스 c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그런데 이게 뭐라고 그랬어요? 원점을 지난다고 그랬죠. 이 원점 조건을 이제 써먹으면 돼. 원점을 지나니까 따라서 c는 제로다. 그래서 조건, 원점을 지나는 조건 썼습니다. 임의의 점이기 때문에 우리는 p를 그냥 x로 바꿀 수 있는 겁니다. 특정한 점이 아니라. 따라서 에프엑스를 이렇게 구했고요. 그럼 이 에프엑스에 대해서 한번 방정식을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? 그럼 F, F, 에프엑스에 대해서 음. 그럼 이제 어떻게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? 이제 주어진 요 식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식을 한번 정리해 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. 요 식을 정리해 보면 y는 f prime p가 지금 p 플러스 일이니까 p 플러스 일로 그대로 두고 가겠습니다. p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p 곱하기 p 플러스 일. 자, 이쪽에 있는 요놈을 이항해서 플러스 에프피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에프엑스가 이렇게 됐으니까 에프피가 뭔지는 알겠죠? 그랬더니 얘가 곧 요식이다, 이런 얘기죠. 이것이 이거다 라는 얘기예요. 따라서 여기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결론은 뭐냐? 지피는 뭐냐? 지피는 어, 요 마이너스, 요게 지피다 이런 얘기예요. 마이너스 p제곱 마이너스 p 플러스 에프피, 이걸 에프엑스니까 p로 바꿔주면 이분의 일 p제곱 플러스 p 이렇게 되겠네요. 즉 없어지고 오, 마이너스 이분의 일 p제곱이네요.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지엑스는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하고 답을 얻을 수 있겠다, 이런 얘기입니다. 여기까지.